우리 한국에 톡 하는 건가 봐.
먹고 싶어.
우선 랍스타 갈게요. 블랙 타이거.
자, 이거 먹고 했잖아.
이거 새우 고추 소금 있고.
그러니까?
어? 맥주 잘 따를 수 있죠?
바로겠네. 그러니까.
걸어가자, 오빠. 소화시킬 겸.
응. 뜨겁진 않다.
맛있겠다. 치즈는 더 먹어볼래? 괜찮아?
여기도 아직 치즈 많이 남았어.
많이 남았어? 나눠 먹을까?
아니야, 먹어 다.
윤이 먹어? Thank you. 와. Thank you so much. 얘 까야 되잖아.
응. 내가 까줄게, 뭐.
진짜로?
어.
우선은 잡았으니까 깎게.
어.
어? 그럼 얘도 손으로 먹어야 돼?
아니, 그냥 긁어 먹으면 될 것 같아. 수저로.
이거 먹으라고?
어. 됐어, 됐어.
맛있겠다. 아, 오케이. Thank you. 오빠 생각은 어때? 색깔 이쁜데? 하나? 괜찮다.
그러니까 딱 맞네?
아, 오케이. Thank you.
일로 와.
근데, 발리는 이뻐. Thank you. 원래 나는 일랑일랑 했거든?
이건 뭐야? 일랑일랑.
일랑일랑은 조금 상큼하고 자기 힐링하고 푹 쉬어. 아, 크지 않다고 했는데 크진 않다. 자기야, 나 저런 쨍한 원피스. 이런 쨍한 거 입고 싶어가지고. 아, 근데 디자인이 별로 안 이쁘다.
재질이 아니다, 이거는. 너무 꽝이야.
아, 근데 오빠, 싼 맛에 사는 거야, 싼 맛에.
응.
할 거야?
택 사는 게 낫지.
2X?
응.
응.
왜냐면 이게 X라지거든?
응.
자기 봐봐봐. 작아 보이지?
아, 그래서 언니가 그랬나 보다.
아, 여기다 차고?
응. 여보?
케첩을 여기를 따로 이렇게 받아갖고 와요.
어. 아, 일리 거.
그럼 뒤로 가면 되겠다.
자, 자기 첫 인생 첫 짜파구리. 앵그리 짜파구리. 먹어봐. 매워? 왔어 벌써?
어, 왔어.
소감이가 어때? 먹을만 해?
응.
잘 먹네. 저기 봐봐, 수영이.
어우, 추울 텐데.
어?
추울 텐데.
예. 수박이 갖다 줘. 과연 짜장면 맛은? 어때? 아니야?
할 거예요. 그리고 아까 보신 미니비치 가서 12시 30분쯤에 점심 식사 먹고.
와.
Hello. 아이고. 안녕. 호랭이 봐. 강아지인가? 아유, 개냥이야? 우와. 오케이.
우리 아까 이거 안 햄버거였지?
어.
어, one, 그다음에 Platter?
바나나 one. Thank you so much.
우리 결혼기념으로 당신 생일.
뭐야? 뭐야? 맵지?
아니.
바나나.
자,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예.
엄청 친절해.
햄버거 나는 저게 수제 햄버거 먹기가요.
크게 크네. 맞아.
잘라 먹기가 너무 힘들어.
고기 잘라려고?
고기부터 먹자 뭐.
응.
어때?
음, 맛있다.
맛있어? 네, 엄청 많더라고. 얘 먹는 게.
뭐가? 음,
안 햄버거 먹는 게.
여기 시금치인 것 같아.
그러니까, 그치?
그냥 알았어. 뭐가?
여보 안 더워?
덥지? 살짝.
그지?
음,
생일 우리 신혼여행 이런 거 안 해가지고 허리는 그치?
<laughs> 음.
좋아? 더 하나 왜? 그냥
좀 늦는 게 좋을 것 같아.
넣으면은 느끼하면 살짝 잡아줘. 그 갈비탕 같지 오빠?
음, 좋네.
괜찮지?
음.
띠르르르르.
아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이거를 미리 꽂아줘서 그래. 다 농 쓰고 안 해.
음.
왜? 뭐
눈 가지고.
농? 나 선글라스 챙겼어. 여기 걸어왔으면 우리 엄청 더웠겠다.
하나, 둘, 서이.
싶은 말 없어 부인한테? <laughs> 잘할 거예요? <laughs> 투덜이 스머프 안 할 거죠?
네.
<laughs> 갑시다. 가방 챙길게요.
자기 이거 좀 챙겨줘.
이거 챙겨야지. 가자, 오빠. 네. 오케이. 100만 동? 100만 동. Thank you. Okay, $21. Checking please.